자, 봐볼게. 요거는 십삼에 십사 번. 자, 뭐가 다르지? 앞에 것들하고 이렇게 보면은 눈에 띄게 다른 게 뭐야?
노란색이 많아요?
노란색. 노란색. 색맹은 아니네, 그지? 글이 많지, 그지? 글이 많아. 어, 원래도 앞에 빈칸 두 문제보다는 뒤에 지문이 훨씬 더 어렵고 글이 많아. 그래서 고통스러워. 자, 계속 이제 풀어가면서 헤쳐나가야지. 자, 빈칸 역시 똑같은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자, 여기에 이제 but 이라는 단어를 줬네. 그렇게 했다 해놓고 그러나 이랬다 이런 말이 했었지. 그럼 어떤 흐름으로 가야 될까? 앞에 흐름대로 가는 거야? 바뀌는 거야? 바뀌는, 바뀌는 흐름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거를 알아야 되겠고. 그럼 어디서 보고 그 바뀌는 걸 알아야 될까? 밑에 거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돼. 여기는 이만큼은 여기다 갖다 붙인 거야. 딱 보니까. 그리고 뒤에 but 부분은 이만큼이 설명해 주는 거지. 그래서 이만큼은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앞에 부분은 여기로 들어가는 거고, 이런 글이 되겠네. 자, 어, 맨 마지막 어떻게 끝났나 한번 볼까? 질문으로 끝났네. 가능할까? 그랬어. 자, for to부정사 의문상 주어 이렇게 썼지? 예, 얘가 이거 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종족들이 공존할 수 있을까? 이런 세상에서 했어. 좋은 세상이 안 좋은 세상이야? 어떻게 안 좋아?
우리와 그들로 나눠져.
그렇지, 나눠져 있지. 어, 느낌이 나, 너, 우리 뭐 이런 개념의 우리와 그들 하니까 뭔가 좀 적대적이지? 그래서 이 둘이 여전히 남아있는, 아, 그 우리, 저 둘의 개념이 남아있는 뭔가. 오케이. 신기하지, 이제야. 응? <laughs> 어?
처음부터 났어요?
저 지금 내 목소리가 이렇게 클 리가 없잖아.
아,
이거 이씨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맞나?
네.
어, 맞아. 처음에 이 마이크를 샀을 때 이게 진짜 성능이 좋았어. 와, 그래가지고 물 먹는 소리가 거의 뭐 우렁차가지고 막 진짜 수백 명이 영화관에서 그 소리를 듣듯이 그랬어. 지금은 이제 좀 나는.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눠져 있는 세상에 우리는 세상에서 공존할 수 있을까? 이 종족들이 이렇게 했어.
그 끝이 어때? 좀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
좀 부정적이겠네. 앞에 내용은 딱 보니까 긍정적인데 뒤에 내용들은 보니까 부정적으로 가겠구나. 그래서 우리는 뭔가 이렇게 나누어진 세상에 살고 있다? 뭐 이 정도 느낌을 가지고 글을 보면 되는 거야. 앞에를 한번 보자고. 자, 이 사람의 책이 있는데 지구는 평평하다. 뭐 이렇게 뭐 이런 책이 있는데 이거에 어떤 믿음에 근거했냐면 지구화가 좋은 결과, 안 좋은 결과?
좋은 결.
좋은, 좋은 결과지. 필연적으로 bring together, 우리를 합쳐줄 거다. 이렇게 했대. 그래서 그것은 그것을 했다 했네. 앞에 그것은 뭐야?
처지는.
앞에 it은 뭘까? 책이겠지. 뒤에 that은 뭘까? 아니, 책 아니다. 이건 믿음이겠다. 믿음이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 그런 믿음 때문에, 책 때문에 우리가 합쳐지면 이 사람은 신이지. 뭐 믿음 아닐까? 믿음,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더 가까이 살아왔다. 자, 이렇게 끝나면은 주제는 뭐야? 우리는 이런 믿음으로 더욱더 친밀하게 잘 살아왔다. 세상이 더 가깝게 잘 살아왔다. 이렇게 끝나지. 자, 그런데 그러나 이렇게 하면서 또한 하면서 우리에게 영감을 주었다. 이것도 그 기본적으로 좋은 뜻인데 우리에게 이런 영감을 주었다는데 하지만이라고 말을 했으니까 안 좋은 얘기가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부정적인 거를 써야 되겠지. 방, 당장 안 좋은 거 다 나오지, 그지? 내가 다 좋아하는 건데. 위기, 테러, 폭력, 이거 뭐야, 그 난민들 있지? 어, 이주, 이민, 이런 거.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게 뭐야? 위협에 직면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인식되는, 우리가 알게 되는 위협에 직면해서, 직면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 이 둘 간에 점점 증가하는 갭도 있네. 그 어디가 주어야? 어디가 주어일까? 여기가 끝, 어디가 끝났어? 예, 어, 끝난 거 어디야? 이 마침표인데 왜 이렇게 적었지? 어. 자, 주어는 뭘까요?
이게 좋은 거야. 자, 이거 뭐 하이픈 대시 이런 거랑 비슷하지? 두 개가 나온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항상 가로로 치면 돼. 이거는 그냥 외부에서 뿅 날아온 집어넣은 문장이야. 삽입된 문장이야. 그래서 접속사, 주어 동사 생략됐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에 직면했을 때 사람들은 이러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랑 비동사는 생략되거든. 그러니까 주어가 people이니까 they are faced with 이렇게 쓰, 저, 저기 그 되겠지? They are faced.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그런 위협에 직면했을 때 사람들은 어떤 경향이 있대? Cling to는 더 붙다 달라붙다야. 더 타이트하게 서로 그룹들. 서로, 서로 뭉치다 이런 말 좋은 말 아니야? 좋은 말이 안 좋은 말이야?
좋은 말.
좋은 말이란다. 좋은 말이야? 어떻게 했어? 그들의 그룹에 이 말이 있잖아. 아까 읽어본 이거랑 비슷하지? 이 그룹은 내가 이슬람이야. 그러면 어디에 붙어? 이슬람. 미국은 미국에 붙고 북한은 북한에 붙는 거지. 북한이 나쁘다고 우리는 말하지만 북한이 한국이나 미국하고 붙으면 되나? 그거는 배신자 아니야, 배신자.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기 그룹에 더욱더 달라붙는데. 자, 더 그 나라로서는 좋은 거지, 민족주의고. 자, 그렇게 되는데 하더라. 그랬어. 자, 그러면 이 문장 바로 빈칸 뒤에 문장에서는 여기 어떤 말 들어가면 되겠어? 여기서는 더 합쳐준다. 우리를 이렇게 합쳐준다 그랬지. 근데 뒤에서는 자기네들 그룹에 더 달라붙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되겠어? 요만큼만 읽었을 때는?
자기들끼리 뭉치.
그렇지. Their group. 자기네들끼리 뭉치고 있더라. 이런 식의 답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다. 좀 더 보면은 자, 창시자인데 무슨 소셜미디어 회사. 내 얘기 나오네. 내가 이제 페이스북을 같이 막 주커버그랑 같이 만들었는데 뭐 나 같은 사람 얘기인가 봐, 그지? 음. 요즘 연락 오는데 내가 바빠가지고 전화를 못 받고 있어. 아씨. 자, 뭐라고 믿었냐면 소셜미디어가 우리를 합쳐준대, 통일해준대. 우리를 해서, 그지? 이건 존경하다 되지만 관점이야. 어떤 관점에서 보면 it has. 갑자기 왜 has가 나오지?
흐름상은 어떤 말이 와야 돼? 일, 일, 일부 관점에서 보면 뭐 했다? 그랬다! 이렇게 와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는 united를 써야 되는 거야. united를 써야 되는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합해줘, 통일시켜 좋은 거지. 그럼 뭐라고 쓰면 돼? It has, 그치? 그지? 그런데 그냥 하나만 딱 쓰는 거야. 이렇게만 써도 되는 거야. 만약에 이거를 현재로 쓰려면 뭐라고 할까? 그런 다음에는 저걸 대신 받으니까 it does를 쓰는 거야. 과거에 그랬다 하면 어떻게 쓸까? It did를 쓰는 거야. 이런 것도 어법시험에 많이 나오지. It has, it did, it does. 그러고 있으면 it is 이렇게 쓰는 거야. 뒤에는 뭘 생략하고?
음,
It is uniting. Uniting을 쓰는 거야. 그걸 생략하고. 그래서 이런 말이 오는 거야. 자, 우리를 합쳐줘, 합쳐줄 거다 믿고 일정 일부에서는 그렇게 진짜로 여태까지 현재 완료로 우리를 통일시키고 합해주고 왔다, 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다. 그러나 하면서 또 뒤집지. 여긴 결국은 또 우리 얘기하지. 이렇게. 자, 이제 우리 얘기를 가는 거야. 여기서도 우리 어디 갔어? 우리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무슨 얘기 가겠어? 그들 얘기 가겠지? 예상대로 한번 가나 보자고. 동시에 목소리와 뭐 뭐를 줬는데 능력을, 조직적인 능력을 줬는데 뭐? 새로운 사이버 종족? 사이버 종족? 뭐지 이게? 자, 모르겠지만 하여튼 뭔가 새로운 목소리 이런 것들을 새로운 사이버 종족 이런 데서 막 내고 막 능력을 키우고 이렇게 하고 있대. 종족은 사람이지? 그러니까 whom을 썼어. 그들 중 일부는 시간을 뭐 하면서 보낼까?
헛소문을 퍼뜨리면서 소문 같은 걸 퍼뜨리면서.
뭐 하면서? 어, 갑자기 왜 그거라고 생각해? 글을 봤지 너?
네?
글을 봤지?
네.
그 글 말고 내 생각대로 해봐. 어떻게 글이 가면 되겠어? 근데 막 사이버 그룹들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데 어떤 말을 하겠어?
안 좋은.
안 좋은 얘기 해야 되겠지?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이런 말 할까 안 할까? 할까 안 할까?
아,
하겠지. 여기서 우리는 누군데?
코로나 때 문제됐던 그 종교단체 뭐였지?
신천지, 신천지요.
어? 신천지. 신천지 내가 교주님이야. 우리는 뭉쳐야 돼 이러면서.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할렐루야 막 이렇게 하겠지. 그들은 지금 뭉치고 있는 거니까 잘하는 거지만 우리가 볼 때는 어때? 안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은 무슨 사이버 단체인지 무슨 신종 무슨 무슨 저 뭐 이교도 단체인지 얘네들은 자기네 목소리를 막 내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야. 뭘 퍼뜨리면서? 자기네들은 뭉쳐야 된다. 그런데 그게 뭐야? 막 비난하고 막 갈라놓는 거야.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우리는 쟤네들하고 달라 이렇게. 뭘 통해서? 따따따 인터넷 통해가지고. 자, 지금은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인대? 그렇게 아주 많은 그런 그룹들이 이제는 있는 것 같아. 이런 단체들이. 그리고 그렇게 많은 아주 많은 분쟁들도 그들 사이에 있는 것 같대. 그러면서 as 연결되는 거지. 뭐만큼 뭐만큼 많은 종족, 뭐만큼 많은 분쟁? 여태까지 have been은 있어 왔다지. 여태까지 있어 왔던 것만큼 많은. 그러니까 이걸 약간 의역을 하면은 여태까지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런 의미로 쓰는 거야. 자, 과거 어느 때보다 현재 더 많고 더 많은 분쟁과 이런 이기적인 종족들이 있는 것 같아. 자, 이쯤에서 한 번 더 정리해 보는 거야. 자, 그, 그럼 뭐야? 이 책을 통해서 지구는 더욱더 뭉칠 거라고 얘기했고 진짜 그렇게 했는데, 하지만 사실은 우리한테 이 책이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야? 이 책이 어떻게 영감을 줬다는 거야? 이 책 때문에.
갈, 갈라놓.
갈라놓게 만들다. 갈라치기를 해서 그들끼리 뭉치게 하고 서로 비난하고 서로 분쟁하고 서로 종족을 만들고 하면서 싸움을 하게 만들었다. 요렇게 끝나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 그런 말들 들어가야 되겠지. 뭐 갈라놓다, 싸움하다, 분쟁하다 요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 요까지 끝.